사랑을 알아야 되는 존재는요, 극단적인 체험들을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관념적으로.
네.
그래야지만 다른 사람들의 슬픔을 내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들을 위해서 내가 이런 기질적인 캐릭터를 가지고 있구나. 그거를 이해해 봐주시고, 지금까지 죽고 싶었는데 죽지 못했어요. 이게 뭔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나는 못 죽는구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메인 카르마는요. 나는 공격받고 있어. 그리고 나는 보장받아야 돼. 나는 불쌍한 존재. 이렇게 제가 이 세 가지의 내용을 말씀드릴 때 나는, 나는, 나는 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현재 나에게 갇혀있는 상태예요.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오늘부터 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내가 갖고 난 후로부터 조금 조금 조금씩 자유로워지거든요. 그래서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는 구도자 캐릭터를 갖고 계세요.
일부러 되게, 되게 못되게 썼거든요.
네.
아니, 왜냐면 가식 떨면서 얘가 관념이 좀 숨을까 봐.
<laughs> 되게 귀여운 분이세요. 제가 지금 얼굴을 독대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웃기세요.
맞아요.
네, 웃기신.
유머 조금 있어요.
그쵸, 그쵸.
네.
지금 몸 상태는 어떠세요?
그냥 평상시대로 여기저기 뭐 좀 아픈 정도? 네.
지금 얼굴 봤을 때는 컨디션이 좋아 보여요.
원래 <laughs> 항상 그 살면서 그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죽겠고 힘든데 상대방은 뭐 좋아 보인다, 아무렇지 않아 보이고 딱 봤을 때 그렇게 힘들게 그런 집안에서 태어난 것 전혀 그렇게 안 보인다고 이런 약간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 그런 것 같아요.
겉모습만 보고 평가할 때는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우선은 겉으로라도 좋아 보이는 게 나한테는 사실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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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 얼굴을 봤을 때는 2번 차크라가 좀 타고나기를 활성화되어 있는 분 같거든요.
네.
그래서 즐거움을 조금 더 집중해서 살아가시면은 내 몸에 있는 활력이라든가 이런 정체되어 있는 에너지들이 좀 더 이렇게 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 같은 것도 조금 다이나믹한 운동을 좀 하시게 되면은 지금 문제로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또 좋아지시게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아무리 겉으로 외적인 부분으로 뭐 운동을 하고 요가를 하고 명상을 하고 아무리 해도 내 신체적인 부분은 조금 일순간에 잠깐은 변화가 일어나기는 하더라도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오거든요.
네.
그게 이제 마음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생각하고 느끼는 감정들이 똑같다 보니까 아무리 몸으로 이걸 바꿔줘도 이제 원상복구가 돼버려가지고 몸과 마음이 같이 가는 게 좋기는 한데 지금 우선은 외적으로 봤을 때는 에너지가 없는 편은 아니세요.
네.
그래서 이제 마음만 좀 다스리게 되면은 이제 몸으로서 표현을 하는 게 잘 되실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 키워드 하나만 딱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육체적인 스타일이 에너지를 조금 표출하고 좀 즐거움을 쫓아서 가게 되면 내가 좀 더 이렇게 순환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것만 이렇게 알고 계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내가 너무 마음 안에서 힘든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억울하고 분노가 막 있다 보니까 겉으로 보여질 때 사람들한테 내가 괜찮은 것을 드러내는 걸 원하지 않거든요.
네.
왜냐하면 나는 지금 힘든데 겉으로 봤을 때 내가 에너지 있고 즐겁게 보이는 게 내 속을 내가 관리하지 않고 봐주지 않고 또 사람들이 또 모르면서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될까 봐 일치를 시키려고 그래요. 그래서 외적으로 육체적으로 아프게끔 만드는 거죠, 일부러.
네.
내 속이 이렇게 썩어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남편분이 느끼는 온기님은 어떤 분인가요?
아마 직접 들어봐야 되겠지만 예민하고 좀 병약하고 약하고 그런데도 항상 그런 말을 하거든요. 사랑이 가득하다, 저한테. 아픔을 가진 지난 세월에 비해 사람이 좀 그런 거에 비해는 좀 애가 반듯하고 사람을 대할 때 좀 눈빛에도 제가 되게 눈도 되게 호수같이 맑다고 맨날 해줘요. 눈을 보고 있으면 그렇대요.
사랑꾼이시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사랑이 많은 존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좋아요. 남편분이 제대로 보신 것 같아요, 온기님을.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남편분이 얘기해 주셨어요. 메인 카르마가 그것과 일치해요.
네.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 내용하고.
네.
와, 좋아요. 이제 옆에 있는 사람은 그 보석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 내 보석을 내가 알아보지 못할 뿐 내 안에 있는 거라서 내가 고개를 숙여도 내 안속에 있다 보니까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남들이 봤을 때는 그 빛남이 빛이 새어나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가까운 사람이 본 게 맞겠죠. 저도 온기님을 글로만 봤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었지만 남편분처럼 근데 저도 같은 거를 발견을 했거든요.
일부러 되게, 되게 못되게 썼거든요.
네.
아니, 왜냐면 가식 떨면서 얘가 관념이 좀 숨을까 봐 나는 되게 악역에 빙의됐다 이런 느낌으로 일부러 막, 네, 일부러 이 관념 다 튀어나오라고.
<laughs> 약간 연기하는 것처럼 배우처럼.
왜냐면 저도 모르게 좀 가식적으로 쓸 때도 있는 거예요, 쓰면서도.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더 막 못되게 쓰려고 노력해서 쓴 건데.
아, 정말요?
네, 네.
아, 그런 과정이 있었군요. 그냥 편하게 가식을 쓰셔도 되세요. 왜냐면 그 가식을 표현하는 것도 내 안에 진실이거든요. 그걸 내가 '어, 이거 가식적이야.'라고 바라보는 시선이 따로 있어서 그런 거지, 그렇게 좀 약간 숨기고자 하고 이렇게 좀 좋은 모습을 표현하려고 하는 그 모습도 난데, 내 안에 감시하는 시선이 "아, 이거는 네가 아니야."라고 얘기를 해 가지고 '아, 이거 가짠가 보다.
아, 그래요?
이건 내 모습이 아닌가 보다.'라고 나 혼자 좀 오해를 하고 있는 걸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 모습도 나고 이렇게 쓰신 부분도 나고.
네.
근데 제가 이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온기님은 되게 귀여운 분이세요. 제가 지금 얼굴을 독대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여기에다가 이제 관념 분석한 걸 보면서 옆에다가 "와, 귀엽다."라고 이렇게 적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 남편도 맨날 저보고 애 같다고 철이 없대요.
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네, 그런 애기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사람 자체가 되게 귀여운, 아이같이 보여 가지고 귀엽다 이게 아니라 사람이 그냥 되게 귀여운 느낌.
그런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웃기세요.
맞아요.
좀 웃기신.
유머 조금 있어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약간 악역에 빙의를 해 가지고 글을 쓰셨는데 그 웃김 포인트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읽으면서 이렇게 빵빵 이렇게 푸악하고 터졌던 포인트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아, 이분은 개그도 많이 하고 사람들 웃기고 좀 사람들하고 즐거움을 나누면 지금까지 느꼈던 고질적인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될 거다라는 거를 이제 알고 있었는데 또 얼굴을 뵈니까 2번 차크라가 활성화되어 있는 분이란 말이에요.
이번이
네, 2번이 천골 차크라인데
단전 있는데 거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 근데 이제 태양신경총하고 2번 차크라하고 이렇게 비슷한데 단전 쪽이면은 3번 차크라 쪽이랑 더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 2번 차크라는 성에너지가 이제 여성적인 부분, 그런 부분을 이제 담당하고 있고 즐거움, 밝음, 활력 이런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데 또 안 좋게 표현을 한다면은 부정적인 쪽으로는 약간 음기 쪽으로, 그래서 이쪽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 분이 안 좋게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좀 이제 유흥을 즐기고 밤에 많이 활동을 하고 그럴 수는 있죠. 그래서 얼굴이 약간 이렇게 낯빛이 조금 어두운 경우들이 또 있어요. 안 좋은 쪽으로 하면. 근데 그렇다고 지금 양기가 충분히 있는 상태는 아니세요.
네.
얼굴이 약간의 음기가 있기는 해요.
그게 아무래도 잠도 많이 못 주무시고 부정적인 생각, 감정이 계속 유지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음기가 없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상황에 따라서 인연에 따라서 이게 드러나야 되는 때가 있고 드러나지 않아야 되는 때가 있는데 이걸 잘만 사용하시면 즐겁게 일하는 일 속에서 돈도 버시고 건강도 관계도 많이 회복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를 많이 쓰면 쓸수록 좋은 사람이에요.
네.
그 에너지가 즐거움 쪽으로 맞춰줘야 돼요. 내가 좀 일을 할 때 즐겁게 일하자, 밝게 일하자 하면은 에너지는 막 쏟아지는데 그래도 그만큼 채워져요.
음. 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계속 아프고 잠도 못 주무시고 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계속 새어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수행은 호흡 수행.
네.
1번 차크라인 이제 회음혈에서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운이 새어나가요.
네. 음.
그래서 회음혈로 이제 호흡하는 연습, 그다음에 거기를 열고 닫고 하면서 호흡하는 거, 그거는 이제 라이프 루시드 유튜브에 회음혈 호흡 방법이 있어요.
네.
그걸 통해서 좀 해보시고, 그래서 꾸준히 하시기는 해야 돼요. 가능하면은 복식호흡 유지하려고 하셔야 되고, 좀 분노가 많이 올라오거나 우울감이 좀 많이 올라오거나 하면은요, 호흡을 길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거, 거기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2번 차크라가 원래 타고나기를 강하신 분인데 이게 지금 활성화가 좋은 쪽으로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우울감을 크게 느껴요.
네.
우울하고 무기력감을 크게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내가 이 몸이 나한테 표현을 하는 것들이 결국엔 나한테 좋은 방향으로 안내해주기 위해서 지금까지 아팠던 이유가 있습니다.